응, 알고, 있, 알고 있었 인간. 이제는 저는 마주보기로 마음 먹었나 봐요. 하루? 아, 여기 봐봐. 아이고 예뻐요. 지금까지 비가 왔다 그쳐서 바로 나왔어요. 아직 바닥은 축축. 우리 애들 기분이. 아이고 예뻐, 일로 와봐. 우구구구 우, 가. 다시 가. 별이도 안녕. 비온 뒤 향기 맡는 게 좋은가 봐요. 음, 나뭇잎 소리 좋아. 하늘 이리 와. 하늘아. 응, 봐봐. 앞에서 오잖아. <laughs> 예쁘니. 우는 하루. 제가 하늘이 부를 때마다 우는 새가 있어요. 하늘아. 봐봐요. 하늘아. 이제 조금만 불어야지. 아주 그냥. 별이는 오늘도 제 품에 있어요. 야, 예쁘게 언니 바라보고 있어. 응? 독벌레인가 독버섯인가. 와중에 우리 하루는 응가하려고 하고 있어. 요즘에는 저녁에만 비가 와서 참 다행인 것 같아요. 어디까지 가? 아휴. 갑자기 응가하시는 하루님. <laughs> 야무지게 먹네? 귀여워. 좋은 아싸. 빛깔 봐. 음, 가지. 또, 또 비가. 그녀가 왔어요. 제 옆에 그녀가 왔어요. 여기도 그녀가 있어요. 너도 내가 좋은가 보다. 웃겨. 여기 지금 별이가 있거든요. 근데 레아가 별이 있는지 모르고 밟고 제 배 위로 왔어요. <laughs> 네, 별이 영문도 모르고 밟혔어. 음, 아유, 똥땡이다. 오늘도 피아노 타임 시작. 든든든든든든 드르르르르 레아야, 기분이 좋아? 우, 내 다리에 걸쳐서 누워있는 넌 뭐냐? 넌 뭐야? 내 다리에 누워있는 넌 뭐야? 이제는 저랑 마주보기로 마음 먹었나봐요. 어, 예쁘게 생긴 것 봐. 레아야, 사랑해. 오, 예뻐. 오, 너무 예뻐. 음. 코촉촉이. 너무 귀여워. 이... <laughs> 뭐야? 혼자 뭐 하는 거야? 발 뜯지 마, 별! 안 돼요. 하, 하, 자기 밥도 다 먹고 하늘이 밥도 먹는 거야. 또다시 시작입니다.
엄청나게 큰 베개를 갖고 온. 까죽이나 아까 수박도 줬잖아.
우와, 이거 이거 이거. 기분이 좋아. 알겠어. 알겠어, 갈게. 아, 내가 기다려. 응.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엽게 바라보시나요, 걸? 공주야, 공주야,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도 비 오고 오늘도 비 오고. 날씨가 좋아. 얼마 전까진 매미였는데 이제는 뻐꾸기가 옵니다. 아빠가 풀 뜯는 동안 기다리는 하늘이. 와, 오빠 날씨 무슨 일이야? 아, 글로 나가는 거야?
먹는 게 세 개잖아.
응, 알고, 알고 시킨 건데.
음.
왼쪽으로. 아, 애기야 너무 귀여워.
이것도 좋은 데서
안녕하세요. 음. 음.
이런 거 있어.
응? 도르마무. 다시 우리 여기로 왔어. 땡기는 게 있을까?
예비 바비 안에서 보고 유실이죠. 어떻게 기다려?
아, 이거 어떡하냐. Quiet place. 음.
아니 이건
이거 봐, 이거 봐. 줄어 되잖아.
어?
줄어 되잖아, 불.
그러게? 오빠 대박이다.
편하게 편하게.
아 예. 같이 가야겠네. 혹시 나가요. 응, 응. 빠라빠빠라빠빠빠빠빠빠 보리야. 아 귀여워. 입술이 나오셔가지고. 하하하하하. 끝났다. 진짜 저렇게 자는 거야? 아니다, 눈 뜨고 있다. 애비야. 이 오빠 이거 봐라. 이렇게 달라. 야, 여기가 좋아? 오늘 콰이어트 플레이스 봤는데 고양이가 나왔어. 우리 레안 바로 소리를 내겠지? 그치? 아이고 안 되겠구만. 왜 이렇게 예쁜 거요? 음, 음, 좋아요. 이거 예뻐. 음. 내 폼롤러하는 거 구경하는 별. 굉장히 편해 보이지 않나요? 아 나오라고! 김별 나오라고! 안녕 홍충이야. 여기 고양이가 있어요. 고양이 안녕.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번 이야기.
내가 온다고 또 흥분한 하늘이. 아 누워있는 거, 이 저기 봐봐. 어?
엄청 맛있는데? 어떻게 똥 싸는.
짠짠짜라짜라짠. 귀여워. 다 놀아주니까 또 뒤돌아버리는 우리 레아. 와, 너가 나 버렸잖아. 그랬잖아. Oh my god, 귀여워. 별아, 너 왜 이렇게 사랑스럽니? 먹지 마. <laughs> 귀여워. 음, 편이다, 그치? 우리 애기 잘 잤을까? 음. 음, 저만 바라보고 있어요. 산책을 언제 가나. 어. 오늘은 안개가 자욱하게 꼈어요. 우, 어제 빗질했는데. 음, 오늘 일찍 일어나서 아주 그냥 여유가 넘쳐요. 그래서 우리 레아랑도 많이 많이 놀아요. 그쵸, 레아씨?
응.
뭐야, 방금까지 대답 잘했잖아. 그쵸, 레아씨?
아, 너무 귀엽지 않니?
어. 네? 대답해줘요. 꼬리로 말고. 네? 오케이. I'm fine. 지금 지도 보고 친구네 가는 중. 도착했습니다. 이거랑 아, 고민된다. 피바푸냐 바나나 푸딩이냐. 음, 아니 아니 해도 돼. 네, 바나나 푸딩이요. 팔 안 돼. 아, 여기 있는 건가? 응, 너무 기다려요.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페이지마다 하나씩.
아, 이랬는데 열애됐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어, 예. 일본 밀키스. 정신 차려, 예나야. 아, 예나야, 너무 귀엽다. 바로 씻고 싶었지만 레아 때문에 실패. 아가, 언니 가도 돼? 안 돼? 뭐야.
아까 그 군인이랑
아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람디.
싫어.
오늘도 산책을 기다리는. 기다리셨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기분이 좋아요.
씹는 깡지들. 가자. 하늘 뒤로 가야지. 아빠와 아들. 하늘? 하루? 네, 오늘도 무시당하는 저입니다. 하루야 그만 먹어. 다 가고 우리만 남았어. 응? 아가야 가자. 하루? 누나 말이 말 같지가 않죠? 음, 내 팔자. 슬금슬금 자기 할 거 다 하면서 오죠? 하늘아! 띠로리. 응. 그래, 그렇게 달려와야지. 아유, 우리 아하, 벌레 있어. 엄마 해줘. 응. 응. 잘 가. 아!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밟지 마. 응, 응, 응. 잠쟁이, 잠쟁이. 네, 레아야. 음, 슈. 기분이 좋아. 드디어 제자리에서 나와주세요. 드디어.